시간이 오래 지났...
어, 모험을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구나.
잠깐! 여기는 음주 금지야! 병약기사 언니, 두린 오빠! 일단 음식부터 좀 좋아?
잠깐만, 방금 두린이라고 하지 않았어? 두린이라면 설산에 추락한 그 악령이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두린 오빠는 설산의 악령이 아니야. 알베도 오빠가 어... 아무튼 엄청 신비한 존... 마조리는 두린을 처음 보나? 그럼 뭐...
아니, 직접 본 건 처음이라도 두린의 이야기는 들어봤을 텐데. 몬드에서 이건 비밀이 아니야.
저 아이 설산의 악령이랑 무슨 관계야?
지금 보니까 저 아이 머리에 용뿔 같은 게 달렸는데 설마...
다들 두린의 일을 잊어버린 건가?
그게 무슨...
운명의 장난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들 조심해!
다친 사람은 없겠지.
두린! 두린!
방금 바바라가 진찰해봤는데 큰 문제는 없었어. 어떤 당분간 휴식을 취해야.
그래서 대체 무슨...
두린과 가깝게 지내던 우리를 제외하고 나머지 몬드 주민들은 전부 두린과 관련...
왜 그런 거지?
더 골치 아픈 건 두린 몸에 있는 심연의 힘이 폭주할 조짐을 보인다는 거야. 사람들한테 잊혀지는 것과도 관...
두린의 심연의 힘이 통제를 잃으면 몬드에 엄청난 위협이...
응, 확실히 알베...
알겠어. 단장 대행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알베도에게 돌아오라고 할게.
현재로선 이...
그리고 이 책은 내가 보관하고 있을게. 읽고 싶어지면 언제든.
이 책... 여행자 앨리스는 아직 연락이 없...